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가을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검은 발키리 부유섬의 지배자. 자, 이 부유섬의 지배자 잡으실 때 앞에 거 단서 중에 이 두 번째 특수 폴크방 3층 핏빛의 몰드그롬을 잡는 단서가 있거든요. 요게 그 특수 분쟁지역이죠. 분쟁지역 3층 오셔가지고 여기 몰드그롬을 잡으시는데, 이게 이제 투력이 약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도움 받으셔갖고 잡으시면 되고, 투력 되시는 분들은 혼자 그냥 잡으시면 되는데, 도움 받아갖고 잡으시는 경우에는 핏빛의 몰드그롬 잡으실 때 막타를 본인이 치셔야 돼요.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도움 앞에 받다가 일정 피 이상 빠졌을 때 도움 주시는 분이 뒤로 빠져 있다가 막타를 본인이 치면서 잡으셔야 클리어가 되니까 그거 참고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잡으신 다음에 그 발키리, 부유섬 발키리 위치는 여기 몰드그롬의 왼쪽에 보면 쭉 오시면 여기에 사원이 있어요. 사원 제단 앞에 이 부분에 이 위대한 전사라고 있는데, 이 녀석이 검은 발키리로 변합니다. 얘를 공격하게 되면 변하기 때문에, 근데 상당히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좀 컨트롤 필요하고요. 10만 투력 두 분, 지금 7만 9천 저 이렇게 해가지고 셋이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좀 컨트롤을 좀 하면서 돌면서 잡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님들 고고 하시죠. 얘를 공격을 하게 되면 이렇게 검은 발키리로 바뀌고요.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어그로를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스킬 피해 주시면서 서로 어그로 주고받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서로 한 번씩 주고받고 몸빵 하시는 분이 잠깐씩 돌면서 이렇게 잡으면, 자, 클리어. 자, 3명이 잡았는데도 그래도 어느 정도 컨트롤은 필요했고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잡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증표 주는데, 증표를 여기에 확인하시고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빛나는 강화석 선택 상자도 주고, 또 이렇게 증표 아이템 주니까 컬렉션 등록 꼭 하시고요. 이 부유의 섬을 깨야지 다음 또 발키리가 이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또 미리 깨놓으시면 좋고요. 자, 저는 또 다음 발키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빠염!